안녕하세요. 주식 날씨를 전해드립니다. 오늘의 마켓 프리뷰의 박쌤입니다. 먼저 한국 마감 시황부터 보시죠. 네, 국내 양대 지수 연일 따뜻한 기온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특히 코스피 지수는 반도체와 인터넷 대형주 강세에 1%대 상승했는데요. 간밤 파월 의장은 매파적인 기조를 보였지만 디스인플레이션을 다시 한번 언급해 미국 증시가 반등한 점이 긍정적으로 작용했습니다. 오늘 외국인이 3거래일 만에 매수세로 전환했고요. 전기 전자업종을 집중 매수했습니다. 오늘 아시아 증시에서는 어떤 이슈들이 있었는지 키워드로 바로 만나보시죠. 네, 첫 번째 키워드는 투자 심리 회복, 증권주 강세입니다. 최근 IPO 시장의 호조, 상장사 주식가치 상승에 따라 증권주를 향한 투자 심리가 회복되고 있습니다. 더불어 정부가 지난 3일 토큰 증권의 발행과 유통을 허용하면서 증권업의 수익 구조를 다변화할 수 있다는 기대감도 생겨났습니다. 네, 다음으로 글로벌 일정과 이슈를 알아보는 글로벌 프리뷰입니다. 오늘은 간밤 파월 의장의 연설을 리뷰해보고 오늘 밤 일정도 알아보시죠. 네, 첫 번째 키워드, 매냐 비둘기냐 파월 의장 연설 리뷰입니다. 간밤 파월 의장은 올해 인플레이션이 크게 감소했지만 향후 데이터가 예상보다 강해지면 연준은 금리를 인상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하지만 시장은 파월의 매파적인 기조에도 불구하고 그가 다시 한번 언급한 디스인플레이션에 더 초점을 뒀고요. 증시는 상승했는데요. 실제 30년물 고정 모기지 금리는 3개월 전 7%를 상회했지만 현재는 6%를 하회하고 있고요. 주택 건설 시장의 심리지표인 NAHB 주택시장지수도 지난해 줄곧 떨어지다가 1월에 반등하기도 했습니다. 주식, 채권 등 전반적으로 금융자산의 상황이 개선되고 있는 건데요. 실물자산 개선으로 이어질지가 이제 관건입니다. 실물자산마저 개선된다면 연준의 매파적인 색채가 더욱 짙어질 수 있겠죠. 결국 물가가 얼마나 빨리 원하는 수준까지 내려오느냐가 가장 중요할 것으로 보입니다. 네, 두 번째 키워드는 중도파 존 윌리엄스 총재의 발언입니다. 파월 의장에 이어 오늘 밤 존 윌리엄스 뉴욕 연은 총재가 발언할 예정입니다. 비교적 중도에 속한 그가 현재 상황을 어떻게 바라보는지 시장은 주목하고 있는데요. 어제 닐 카시카리 미니애폴리스 연은 총재는 기준금리 5.4%가 적정하다고 언급한 바 있습니다. 그 밖에 주요 일정으로는 월트 디즈니에서 실적을 발표하고요. 미국 10년물 국채 입찰이 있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리포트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주식 날씨 전해드렸습니다. 네, 오늘도 내일도 마켓 프리뷰!